오케이. 아이고.
와가지고 골치 아프게 이렇게 만드냐고.
음. 이거, 이거 신호 그거 써, 어?
아야야야, 잘라서 안 돼. 어, 좋은 거 만들어놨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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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신호 이거.
아야, 됐어, 됐어.
아, 저기 또 하나 있어. 내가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한대.
아, 내가 그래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네.
응.
아이고, 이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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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소주 먹는 게 자네밖에 없잖아.
<laughs> 역시, 이제, 아, 근데 이걸 바운, 바운딩을 내가 저 유튜브 보니까 이 바운딩을 하는데, 아, 이거 한 열, 열 번 치면 한 번 될까?
예. 공,
막 한 번 딱 두 번,
공, 공 닦는 거부터 배워야 되겠다.
나, 나 두 번 했네. 이게 딱 바운딩, 여기 맞고, 맞고, 맞고.
예. 예, 예, 맞고 하는 거.
아, 근데 이게,
위에다가, 왼, 왼쪽에다가, 위에다가 줘야지.
아, 근데 이거를, no, no, no.
예.
아씨.
아니야.
내 지금 두 번 성공했어. 야, 완연한 가을이네. 날씨는 좀 흐리고, 음, 어휴, 사과대추가 몇 개 안 달렸어도 씨알은 굵네. 음.
내년 여름에는 삼계탕 몇 번 끓여 먹겠다. <laughs> 감나무는 엄청 자랐네. 이야, 비료가 좋나? 하늘마도 열매가 좀 큰 게 안 보여, 열매가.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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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큰 거 하나 있네.
여름인데 마음은 벌써 가을
일로. 열매가 안 보여, 열매가. 어, 오, 요거 안에, 오,
조용히 익어간다.
요거 안에 있다.
바람과 골짜길 따라 웃음소리 둥글게 번지고 저녁 노을 물든
응. 몇 개 없어, 열매가.
하루를 감사히 접는다. 여름과 가을이 손을
숲은 무성한데.
우리 곁을 스쳐가네. 호구산이 지켜보는
가지도 더 이상 안 크고, 호박도 다 따먹었고.
내 작은
오, 저기, 저기 큰 게 열렸다.
고추밭 붉게 물들고 감나무에 작은 주황빛
하늘마다
들판은
몇 개 안 열렸어, 보면.
물결로 꿈을 꾸고 이웃집 편 넘어 간식 들고 오가는 정겨운 발걸음 사랑
완전 날씨는 가을 날씨네.
시골 저녁을 더 따뜻하게 한다. 바람과 골짜길 따라 웃음소리 둥글게 번지고 저녁 노을 물든 하늘 아래 하루를 감사히 접는다. 여름과 가을이
결명자가 엄청, 결명자를,
스쳐가네. 호구산이 지켜보는 이곳이 내 작은 천국.
결명자가 엄청나게 있어. 아이고, 올해.
해가 산마루로 스며들며 별빛이 조용히
음, 다리가 많이 열렸구만.
매일도 이렇게 평화롭게 맞이하리라. 호구산 아래 우리 삶은 계절 따라 흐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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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경민개가 막 오만 간데가 다 열렸네.
호구산 아래 우리 삶은 계절 따라 흐른다.
여기도 있고. 소주가 풍년이네. 소주가. 이거를 아,
금산의 허리에 아리랑이 기고 용문사 절골에 뻐국새가 울면은 이 언덕 저 언덕에 삼삼오 짝지어 나물 캐는 처녀들의 노래소리 고와라.
추석 때까지 다 먹어야지. 응?
에헤야 좋구나 얼씨구 좋구나. 에헤야 좋구나 우리 남해 금강산. 오백 년 전 보광산은 이태조 어른이
청소 한번 해주는 게 뭐. 그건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응.
공부하며 기도하며 임금님이 되신 곳 역사 깊은 금산은 우리 남해 금강산.
어허 참.
아득한 옛날이 굽이굽이 사무치네.
밤새도록 그놔도 아침 이후 짧게만 잡아도
에헤야 좋구나
오늘
아,
얼씨구 좋구나. 에헤야 좋구나 우리 남해 금강산.
개수가 불량품이고.
요거 또 여기 있잖아. 줄 요렇게 또 잡아당기는 거 혹시 못 봤나? 손잡이 또 그, 그 요만한 거, 동그란 거. 줄 손잡이 있는 거.
웅장하다 중열사 남해 노량 바다에 그 신장군 이순신 거북선을 만들어 아득한 옛날에 난리 일어났을 때 나는 무시
이거 안 보이네. 어디 갔지? 아, 진짜.
인천의 공격이었습니다.
나라
일단 깔끔한 포핸드 샷이 있습니다. 깔끔한데 강하게까지
좋구나 얼씨구 좋구나 에헤야 좋구나 우리 남해 금강산.
가을 이슬비. 이슬비가 새록새록 내리네요.
에헤야 좋구나 얼씨구 좋구나 에헤야 좋구나 우리 남해 금강산.
음. 소리 없이 내리는 비, 이슬비.
호구산 아래 조용한 마을 긴 겨울을 보내며 봄날을 기다려 사랑하는 가족 그리며 산다. 오늘도 열심히 살아간다.
비도 개고 오늘은 집에서 운동을 좀 해야 되겠네요.
즐거운 삶을 위해 꿈을 꾼다. 저 높이 향해 여행 떠나본다. 사랑과 희망 가슴 깊이 간직해 새로운 삶 찾아 헤매인다. 호구산 아래 바랑밭 마을 청정남해섬 파보네 따사로운 햇살 아래서 모든 꿈 이뤄가네. 호구산 아래 바랑밭 마을 청정남해섬 바바모네 따사로운.
자, 득점.
눈 깜빡해.
선취골 일 대 영.
참.
원정팀 헹크가 페널티킥을 얻었습니다. 키커는 오현규입니다. 오현규, 오현규, 오현규 막혔어요.
참. 냉장고 안 넣네, 이거 맥주를. 아, 아이고, 이거 손이 쉬어가지고.
맥주 냉장고에 있던 맥주지.
이게? 어. 아니, 그, 빈, 저 밑에
하나도 없더라.
아, 나 넣었어,
지역에서는 공격 대항을 만들고 있어요.
왼발 크로스. 수비 헤더 가운데 이 슈팅이 정확히 걸리지 않았습니다.
왼발에
이제 오늘 술 안 마시고 신경 안 썼어.
네. 먼거리 왼발 그대로 버트랜드 선방.
에이, 에이, 에이씨.
오, 안 끝났어요. 다시 갑니다.
하얀배 따내고 내줬습니다.
이거를, 그를 냉장고 안 넣으니까 부풀어가지고, 씨.
세컨 볼 다시 한번 연결됩니다.
좀 줘봐.
왼발이 정확히 얹히지 못했습니다.
몇 번에 걸친 레인저스를 상대로 한 헹크의 맹공이었습니다.
가만있어, 이거 부풀어 보지.
그 맹공을 버트랜드가 여러 차례 막아내면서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중거리가 일 차로 위력적으로 날아갔고요.
네.
그리고 이 차, 삼 차, 네 번, 여기서 네, 대여섯 번에 이어진 연속 공격이었는데요.
그리고 다섯 번이에요. 네.
도로에 있는 삼층집인데, 도로에서는 안 보이지.
초반에 미끄러졌네요.
이제 삼층만 보여.
현재 일 위는 포시, 이 위는 샬크. 나라사키와 대한민국 이도윤 선수는 사 위와 삼 위인데요.
별 중요하지 않은데 바닥까지 삼층집이라.
아직 한 문제를 덜 풀었습니다.
햇살은 여전히 여름인데 마음은 벌써 가을 언덕에 우산 품에 안고 우리 마을을 조용히 걷어간다. 바랑밭 골짜기 따라 웃음소리 들리고 저년 노을 물든 하늘 아래 하늘을 감사히 걷는다. 여름과 가을이 손을 잡고 우리 곁에.